백화점에서 비싸게 주고 구매한 이불, 관리 안 돼서 만족 못하면 아깝잖아요. 저도 며칠째 이불 건조 안 돼서 냄새나고 불편한 적이 종종 있었어요. 흔하지만 아무도 가르쳐 준 적 없는 이불 건조할 때 체크포인트, 오늘 영상에 정리해 보았어요. 프레쉬파인드에서 운영하는 클린스테이 침구 전문 세탁 서비스 잘 알고 계시죠? 30년 경력의 클린스테이 세탁실장님의 조언을 받아 오늘 영상 제작하였습니다. 자연 건조 또는 건조기를 사용할 때 각각의 체크포인트 바로 알려드릴게요. 우선 자연 건조 시에는 첫째, 건조대를 사용해주세요. 식탁이나 테이블에 펴놓는 것보다는 건조대에 말리는 것을 권장합니다. 둘째, 건조대에 널기 전에 잘 털어서 주름의 형태를 펴고 반듯하게 해주세요. 셋째, 솜이 충전되어 있는 경우 침구류를 뒤집어가며 말려주세요. 대략 1일 1회에서 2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넷째, 건조 효과가 좋으려면 적당한 햇빛과 바람이 필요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변색이 될 수 있으니 강한 햇빛은 피해주세요. 바람과 햇빛이 약한 계절이나 장마철에는 선풍기나 에어컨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건조기를 사용할 때 첫 번째, 두께감이 있거나 사이즈가 큰 침구류는 자연건조 후 건조기에 투입하는 게 좋아요. 이때 자연건조는 약간 덜 말라서 촉촉함이 느껴지는 정도까지만 하면 좋아요. 두 번째, 건조기의 온도는 50도에서 60도 중온이 적당합니다. 너무 저온으로 건조하면 오히려 건조의 질이 낮고 불쾌한 냄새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건조기의 제품이 너무 꽉 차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드럼 건조기의 제품이 반 이하인 것이 좋아요. 이 점이 지켜지지 않으면 구김이 많이 발생하고 건조 효과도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까지 침구 건조 체크 포인트였습니다. 간혹 건조기를 사용하면 수축이 없는지 질문이 있는데요. 천연 섬유는 처음 1, 2회는 5에서 10% 정도 수축이 발생합니다. 이때 수축을 줄이는 방법이 자연건조예요. 왜냐하면 천연 섬유는 수분을 열에 뺏기면서 수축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건조기 같이 급한 열보다는 자연건조를 해서 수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레쉬파인드에서는 자연건조 후 건조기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건조기를 사용하면 세균 먼지 관리도 잘 되고 솜도 풍성하게 살아날 수 있어요. 다만 드물게 건조기 사용이 안 되는 침구도 있으니 꼭 품질관리 태그를 확인하세요. 참고로 건조기 니트 필터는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시고 기계 사용 매뉴얼에 따라서 관리해 주세요. 제품을 잘 관리하면 사용 만족도가 올라가고 제품의 수명도 연장시켜 경제적인 효과도 보실 수 있으니 꼭 체크해 주세요. 지금까지 프레쉬파인드였습니다.